느낌은 아까 마지막에 갔던 느낌 되게 좋았거든. 야, 더블 액션 좀 맞추자.
여보세요.
The sun shines bright as it moves across my face. I feel the light.
진짜 고생하셨습니다. 전 키스요.
하, 어! <laughs> 그게 제일 재밌었어요?
재밌던 거보다 전 처음, 처음이었어요.
설렘이 아니라?
처음. 저 인생에서 처음이라서.
음, 인생에서 키스가 처음은 아니잖아요.
네, 처음이었어요, 저.
전 처음이었습니다. 전 제 인생에서 키스가 처음이었어요, 여러분.
절대 그럴 리 없습니다.
<laughs> 아, 아니, 진짜, 진짜예요.
아, 춥고,
네, 그날 밤에 유독 좀 많이 추웠어갖고.
음, 춥고, 진짜 춥고, 유진이가 처음이다 보니 좀 부담감도 있고. 근데 너무 잘해. 잘 따라와서.
거기가 아니잖아. 오빠가 잘 이끌어줘서, 네.
The bells are ringing, children playing in the park while birds are singing.
맞는 것 같은데요? 한 번 더, 한 번 더 가볼게요. 한 번 더. 레디?
And I am laughing.
아, 제가 맨 일찍 왔고, 그다음에 유진이가 다음에 바로 왔는데 기다린 상태에서 본 상황이죠.
네.
그래서 그냥 와, 엄청 딱 봐도 어리신 분이 와서 큰일 났다. 와, 나 궁금했는데.
첫인상이요? 맞아요, 맞아요.
음, 대본 리딩 할 때.
대본 리딩 할 때 그때가 처음이었어요. 이번에 도희 역을 맡은 오유진입니다. <laughs> 네, 잘 부탁드립니다.
이번에 민우 역할을 맡게 된 강민우입니다. 공교롭게 민우.
맞아, 이름이 동명이인이시더라고요.
동명이인.
아, 진짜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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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현 역할입니다. 윤경호라고 합니다.
처음에 그렇게 대본 리딩으로 만나기 전에 이제 카톡 프로필로 이제 먼저 사진 봤잖아요.
아,
근데 사진 보고 딱 어, 민우 같았었어요. 진짜.
무슨 말이죠?
에?
이게 무슨 발언?
<laughs>
조심하셔야 되는데 무슨 발언이죠? 아, 조심 좀 하지. 괜찮아? 민우 역할 같다?
정말 민우라는 캐릭터와 정말 잘 어울린다.
너 이럴 때 보면 진짜 애 같아.
친절하신 분이시구나.
젊은 기운이라 해야 돼.
에너, 에너지가 좋았던 것 같아요.
그쵸, 에너지 넘치고.
한마디로 말하면 잘 맞았다.
그럼요.
나는 친구들 만나도 오빠한테 조금이라도 연락하는데 여보세요? 여보세요?
그쵸.
아주 잘 맞았다.
그쵸, 그쵸.
<laughs>
좀 어렵긴 하죠, 동선이 좀. 저도 어려워갖고 작가님한테 계속 전화했거든요.
집 가고 싶었던 적 없어요, 찍으면서?
없었어요, 저는. 전 생각 안 하고 말했습니다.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
잠깐, 지금 이러면 제가 뭐가 돼요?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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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감독님 지금 힐끔, 감독님 지금 힐끔 쳐다보셨는데.
지금 이러면 뭐.
자, 이제 조명 철수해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세요.
아이고. 자, 스태프분들 다 고생하셨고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웹드라마 연애 공감 시즌 쓰리.
파이팅!
화이팅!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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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a beautiful day. The wind is blowing, the bells are ringing, children playing in the park while birds are singing. I am walking, I am walking, and I am laughing, I am laughing. Life is perfect, I'm not trying, it's just happening. And it's a beautiful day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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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a beautiful day. It's a beautiful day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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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a beautiful day. It's a beautiful day.